공사의 아들이다. 크, 크. 이렇게 이쁜 애가 아들이다. 그래, 오토코다. 아무리 봐도 가련한 미소녀 다가 오토코다.
岡部さん、こんにちは。
미친 거 아니야? 존나 이쁘다. 아, <clears throat> 엄청 이쁜데? 예? 예? 말고요. 진짜 제로 하면서 느낀 거지만 얘가 어딜 봐서 남자냐고. 너무 이쁜데? 흐흐. <laughs> 다가 오토코다. 아니, 너무 이뻐. 자, 꾸벅하고 고개를 조아린다. 목소리도 태도도 여자 같다. 아니, 여자보다도 더 여자답다. 하지만 오토코다. 야, 이거 연출 좋은데? 이거 확 다가가는 거? 마유리보다 키는 크지만 몸은 매우 가늘다. 다가 오토코다. 응, 진짜 더 여자 같아. <laughs> 아, 진짜. 무녀복이 참 잘 어울린다. 다가 오토코다. 손에는 대나무 빗자루를 들고 있다. 청소 중이었던 모양이다. 다가 오토코다. 야, 확실히 진짜 지금 느낀 건데 제로보다 훨씬 낫다. 와, <laughs> 재밌네. 와, 겁나 재밌어. 벌써 석양이 지려고 하는데 덥군. 다가 오토코다. <laughs> 아니, 얘가 남자인 건 이미 아는데 이렇게까지 강조를 하다니. 아니, 근데 진짜 이쁘다. 와우. 난 솔직히 이런 남자라면 오케이. <clears throat> 암튼 매미 울음소리가 시끄럽다. 다가 오토코다. 됐어.
ルカ子よ。お前、俺が片付けて。
아, 진짜? 키도 딱 적당하네. 161. 근데 좀 씁쓸한 게 루카코의 소개가 그냥 <laughs> 맞아. 아니, 루카코의 소개가 그냥 남자다 이것밖에 없네. 이건 좀 아쉽다. 얘도 성격이라는 거 특징 설명할 거 많은데. 나는 요 녀석과 친한 사이다. 그래서 루카코라고 부르고 있다. 예전에 보행천에서 카메라 변태에게 둘러싸여 있는 걸 구해준 이후 친해지게 되었다.
게다가 루카코는 마유리와 같은 고등학교에 다니며 우연하게도 서로 같은 반이다. 그 사실을 안 것은 내가 루카코를 알게 된 후의 일이지만 아무튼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 일러스트가. 근데 남자애야. 하. <laughs> 그죠? 반대로 5글자 요약 완료. 다가 오토코다. 다가 오토코다. 아, 6글자네. 그래. <laughs> 맞아. 행동도. 이거 봐, 이거 봐. 표정 봐, 표정 봐, 표정 봐. 아우, 이뻐. 다가 오토코다. 내 예리한 질문을 들은 루카코는 놀라 고개를 숙였다. 얼굴이 빨개지면서 당장이라도 울 것처럼 머뭇머뭇거리기 시작한다.
え、妖刀さみだれのことですよね。
어떡해. 목소리도 여자 같아. 아, 미쳤어, 미쳤어, 진짜.
そうだ。あれはお前の力を制御するために買ってやったのだぞ。
아니, 또 그걸 또 순수 사줬어?
ああ、秋葉の武器屋本舗で買ったやつでしょ。980円だっけ。
<laughs> 980엔짜리?
マユリ、それ以上言うと奴らに消されるぞ。この件については口を出すな。
<laughs> 그래, 아무튼 제거당한데 마유리 주둥이 조심. 쉿, 주둥이.
え、消されちゃうの？オカリ、心配してくれてありがとう。でも、奴らって誰かな？
귀여워 진짜. 마유리 다 알면서도 일부러 내한테 맞춰주는 것 같아. 아니, 내가 아니라 오카베한테. 아유, 귀여워 죽겠어. 아무튼 마유리의 질문은 무시하자. 쌩까 그냥.
それでルカ子よ、妖刀さみだれはちゃんと使っているのか。
<laughs> 아니 근데 사실 저도 하면서 가끔 잊어. 얘가 남자라는 걸. 아니 너무 이쁘잖아. 아니 이래 이쁜데.
はい。一日一回は素振りを。
이거 봐, 이거 봐. 말이 필요 없어. 너무 이뻐. 너무 이뻐. 근데 남자야.
あれを持ち、精神残波流を極めさえすれば、お前は己の内にある邪悪な炎に焼かれずに済む。
으흐. 그래. 요도 사미다레는 가검이지만 그것은 세상 사람을 속이기 위한 형태. 걸맞은 사용자가 나타났을 때 그 힘은 진정한 힘은 해방된다.
그것을 980엔 세금 포함에 손에 넣었으니 뭐 거저 얻은 거 아니냐. 단 가검이라 하더라도 길거리에 들고 다니면 경찰에게 틀림없이 체포당하겠지만 절대 들고 돌아다니지 마라 라고 루카코에겐 침이 마르도록 말해두었다.
こんな素敵なものをプレゼントしてもらえて、岡部さんには感謝しています。
그쵸. 당연히 그렇겠죠. 아, 너무 이쁘다. 크크. 근데 남자야. 크.
岡部ではない。
그래. 야, 말 조심해 너.
オカリンだよ。
아니야, 땡. 그것도 틀렸어. 마유리 조용히 해.
ごめんなさい、京馬さん。
주둥이. 그렇지.
別ればいい。でも、愛子だ。
구호를.
エル・プサイ・コンガリウ？
<laughs> 아, 귀여워. 어떡해. 정신 차려. 남자야.
違う、コンガリュウではなく、コングルーだ。
아이씨. 야.
あ、はい。
베리야. 졸로 가서 놀아줄래? 부탁이야. <laughs> 이것도 귀여워. 엠프사의 콩가리.
エル・プサイ・コングルー。
아, 태형님. 그거 지극히 정상입니다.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저 게임 하다 보면은 나도 얘가 남자였던 거 잊고 여자로 본다고. 이게 정상이야. 이거 봐. 이게 어디 봐서 남자야. 여자애보다 더 이뻐. 근데 남자야. 허허 참.
これでいいですか？
오케이, 만족했어. 그렇게 하면 돼. 아이 이뻐. 고개를 끄덕이자 루카코는 기쁘게 미소 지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웃는 거 봐, 웃는 거 봐. 아유, 진짜. <laughs> 그쵸? 폴리건님. 아, 이게 폴리건 맞죠? 그게 정답입니다. 남자든 여자든, 맘만 좋으면 뭐. <laughs> 아무튼, 나도 모르게 반해버릴 것만 같은 가련함이다. 다가 오토코다.
美しい師弟関係だね。へへへ。まゆしーは腐女子じゃないけど、ちょっとドキドキしてきちゃうよ。
<laughs> 마유리.
え？まゆりちゃん、変な像しないで。
아, 동감이다. 사제관계라는 건 사실이지만 나는 호인교마로서 세계에 만연한 음모와 지배구조 그리고 그것과 싸우기 위한 방법 등을 루카코에게 마인드 컨트롤 확실히 가르쳐주었다. 요도, 사미다레. 운운하는 대화도 그 일환이다. 응? 루카코는 외모는 둘째치고 성격은 너무나 올곧은 노력파. 게다가 여러가지 알려주세요 라고 처음 말을 꺼낸 것도 루카코 쪽이었다. 스승 입장에서는 실로 단련시키는 보람이 있는 제자다. 루카코. <laughs> 아, 그래, 루카코. 그래, 좋아. <laughs> 나가 어떻거다. 이해도가 그다지 빠른 편이 아니고 수줍은 성격이라 아직도 부끄러움을 잘 탄다. 그게 옥의 티지만,
それで、なぜマユリがここにいる？
아, 진짜. 아, 미치겠네. 나도 지금 마음속으로 제가 남자라는 걸 알고 있는데. 와, 거참.
ルカ君に会いに来たんだよ。
<laughs> 그래.
来月のコミマでライネットのキラリちゃんコスをしてほしいってずっと頼んでるのに、ちっとも OK してくれないんだよ。
<laughs> 그럴만 하지. 내 예상이지만은 키라라 짱이 왠지 여자 같단 말이지. 근데 쟤는 남자애잖아. 그래서 거절하는 게 아닐까? 근데 코미마는 그거죠. 아, 뭐 초반이니까 그렇죠, 아직.
だってコスプレするなんて僕恥ずかしいよ。
아, 잠깐만요. 채팅창 글자가 아까부터 느낀 건데 글자가 작아서, 아, 요즘에 제가 눈이 침침해가지고 <laughs> 잘 안 보여. 됐어. 아, 이거 됐어. 오케이, 됐어. 아, 요즘 눈이 침침해가지고.
でもでも、ルカ君は絶対似合うと思うんだ。
오케이. 그래, 어울리긴 하겠지.
こんな可愛い子が女の子のはずがないって大人気になるよ。ねえ、しようよ、コスプレデビュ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마유리는 코스튬 만들기가 취미라 지금껏 30벌 이상을 스스로 만들었지만 직접 입은 적은 그다지 많지 않다. 뭐 취미가 그렇다니까. 근데 이렇게 보니까 마유리도 머리 조금 다듬어야겠다. 귀엽게 만든 코스튬을 누군가가 입어주는 것이 최고의 기쁨인 듯하다. 그래서 다음 타겟으로 정해진 사람이 루카코. 다가 오토코다. 물론 마유리가 지금 열심히 제작 중인 복장은 여성 캐릭터다. 글쎄요. 아니 근데 지금 제가 공략집을 봤을 때 스토리 진행이 엄청 많거든요. 그거에 비하면 좀 느긋하게 가는 면도 있어. 아니 뭐 보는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아니 근데 저는 지금 제로 할 때보다 너무 더 재밌고 푹 빠져가지고 엄청 빨리 진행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제 느낌은? <laughs> 남자인 루카코가 그것을 안 입으려는 이유는 알 것 같으면서도 모르겠다. 지금도 평소엔 무녀복을 입고 있을 정도니 여장엔 저향이 없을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코스프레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은데. 계속해서 루카코를 몰아붙이는 마유리를 나는 한숨을 쉬며 제지했다.
そんなくだらないことは後でやる。
그래, 좀 자제해라.
マユシンにとっては大事なことだもん。
<laughs> 그래, 그럴 수도 있겠지.
俺にとってはくだらないことなのだ。それよりルカ子よ。俺がこの神社を訪ねたのは他でもない。お祓いを頼みたいのだが、やってもらえないだろうか。
아, 액막이. 부탁한다. 타노무!
お祓いですか？だったらお父さんに。
<gasps> 야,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욕하면 안 되는데. 아니, 아까 정면일 때보다 이게 측면이 더 여자 같은데? <gasps> 겁나 이뻐, 진짜. 아니, 이게 설정으로 제가 알기로는 저 해골 머리핀이 그나마 약간 해골 막 이런 거 좋아하는 게 저게 그나마 남성성을 표현한 건데, 그럼 뭐해. 묻히는데. 아, 루카코 눈이 너무 이쁘다, 진짜.
あ、いや、そこまで大げさにしなくていい。気休め。
でいいのだ。
미쳤어, 미쳤어. 저걸 뭐라 읽어야 되지? 아무튼 한자 어쩌고 저쩌고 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환영해요. 저걸 뭐라 읽어야 되지? <clears throat> 아무튼 그래서 간다 묘진이 아닌 이쪽 신사에 온 거다.
というわけで、例のあれを持ってこい。
그러니까 아니 이 둘이 놓고 보면은 오히려 루카코가 더 이쁜 것 같은데요? 제 기준으로.
例のあれと言いますと、サミダレですか？
아니 근데 진짜 일반인들한테 얘가 남자라는 사실을 숨기고 이 둘 중에 누가 더 이쁠까요? 추천은 그 뭐지? 투표해보면 루카코가 더 많을 것 같은데? <laughs> 그지? 와, 마. 스고이.
違う。お祓いに妖刀は必要ないだろう。お祓いと言ったらあれに決まっている。
야, 진짜 일본어로 표현하자면 루카코, 네. 스고이. 이쁘다가 일본어로 뭐지? 키라인가 키레인가? 아무튼 와, 쩔어. 어? 이 표정 뭐야? 순간 당황.
正式な名称はわからんが、棒に白い紙がふさふさとついていて、神主がわさわさと振るやつだ。
아, 그 이상한 거. 그래, 부채 흰 색깔 주렁주렁한 거 그거 얘기하는 것 같은데?
あはは、今のオカリンの説明、ゆとりっぽいね。
뭔지 알 것 같다. 마유리가 그런 소리를 하다니 매우 충격적이다. 왜?
あ、お骨さですね。でも、お父さん貸してくれるかな。
빌려주시지 않을까, 루카코요?
ちょっと聞いてきます。
그래. 루카코는 다시 고개를 꾸벅 숙이고는 경내에 있는 집으로 재빨리 달려갔다. 마유리는 가방에서 회중시계를 꺼내 시간을 확인하고 있다. 근데 저 마유리 회중시계 저것도 좀 탐나던데. 저것도 갖고 싶어 나. 저것도 있겠지 아마? 그걸로 굿즈로? 시계 되게 이쁘던데. <gasps> 태영님 지극히 정상이십니다. 나도 그래. 지금 계속 싱글벙글하고 있었어 나도. 그래, 이 시계 너무 이뻐. 요즘 여고생에게 어울리지 않는 너무나도 낡은 물건.
이름은 <laughs> 회중이라고 한다. 마유리답네. 여러분 새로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저 브로콜리입니다. 유튜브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치, 저놈의 회중시계. 그래, 일단 스포는 안돼요. 주둥이 쉿. 그리고 제 트위치 채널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Follow, follow me. 오케이. 물론 마유리가 멋대로 이름을 붙였을 뿐 원래 이름이 그렇다는 건 아니다. 근데 회중이 이름 귀여운데 충분히. 이 회중이를 마유리가 초등학생 시절부터 항상 지니고 다녔다는 사실을 나는 알고 있다. 이게 아마 아니야. 마유리에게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보물이다. 그래서 보물이라고 한 이유가 있죠. 또
じゃあ、マユシーはこれからバイトだから、もう行くね。
나중에 다 나올 거니까 굳이 설명은 안 할게요. 제가 스포를 금지했는데 제가 스포를 해버리면 안 되니까. 쉿! 주둥이 딱!
そうか、頑張ってこい。バイトが終わったら直接帰るのか？
그래, 수고하게. 마유리의 집은 이케부쿠로에 있다. 거의 매일 거기서 전철로 아키바까지 오고 있다. 와, 차비도 만만치 않을 텐데. 어허이. 니 또 와이라노. 잠깐만요. 됐다. 하, 오락가락해. 불안하게. 덧붙이자면 소꿉친구라서 내 원래 집도 이케부쿠로다. 여름방학이 시작되고 나선 항상 라보에 틀어박혀 있지만.
というわけで、また明日ね。
그래, 내일 봐, 마유리. 자, 마유리가 갔다. 이제 루카코와 단둘이네? 탁탁거리, 아, 뭐라냐. 탁탁, 달려가려 하는 마유리를 불러세웠다. 이거 갑자기 여기서 왜 발음이 꼬이나? 탁탁이 왜? 탁,
マユリ、お前はあの時、ラジカンで男の悲鳴を聞いたよな。
아, 그거 물어보려고?
悲鳴？
마유리는 눈을 몇 번 깜빡이더니 관자놀이에 손을 대고 잠시 생각에 잠긴 듯 하다가 평소대로 미소를 지었다.
それって、いつのこと？
그게...
今日の昼だ。
오늘 낮에.
聞いてないかな。
기억 안 나는구나.
そうか。わかった。だったらいい。
오케이, 됐어.
変なオカリ。
그러면.
じゃあね、トゥットゥルー。
그래, 뚜뚜루, 안녕. 마유리는 토리를 지나 모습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나를 향해 몇 번이나 돌아보며 손을 계속 흔들었다. 아, 이뻐.
岡部さん、お待たせしました。
오! 루카코여. 너랑 나랑 둘뿐이네? 이게 뭐야? 아. 사라진 마유리를 대신해서 루카코가 돌아왔다. 손에는 희고 주렁주렁한 그거.
借りることができました。よかったです。
갖고 왔어, 그래?
あれ、まゆりちゃんは帰ったんですか？
야, 밖에 눈 또 오는 건가? 미쳤다. 눈 그만 와야 되는데?
マユリはどうでもいいから、今すぐお祓いを始めるのだ、ルカ子よ。
그래. 당장 시작하거라, 루카코야.
あ、はい。僕でいいんでしょうか。そもそも何に対するお祓いを。
아, 그래요? 그런가? 아, 난 근데 듣다 보니까 여기 뚜뚜루가 더 나은 것 같은데? 하긴 근데 제로에서 마유시 성격이 좀 많이 좀 여기서 느긋한가? 아무튼 좀 차이점이, 아니, 나 아무튼 <laughs> 내가, 그래요. 루카코는 당황하고 있었다. 믿음이 가지 않아 불안해하던 그 순간 갑자기 오한을 느꼈다.
俺に取り付いた悪霊が。
아니, 끝 아닌데? 아니, 이게 봐봐. 오늘 밖에 엄청 눈이 엄청 많이 왔거든요? 네, 눈 오고 막 지금 엄청 엉망인데 밖이. 아, 자꾸 끊기네요. 날씨 영향도 좀 있어가지고 이게. 환장하겠어. 오늘 인터넷 상태 영 안 좋았어. 아까 테스트 해봤는데도 좀 불안하더라고요. 근데 원래대로 괜찮게 돌아오길래 방송을 켰는데, 아니요, 아니 방송 끝 아니에요. 좀 더 할 거야. 좀 더 할 거야. 여기는 눈이 엄청 왔어요. 지금도 오고 있어 또. 망할. 하늘에서 쓰레기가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파르르 떨리는 내 손목을 붙잡는다.
静まれ、悪霊よ。急げ、ルカ子。このままでは俺は乗っ取られる。
그래, 루카코야, 빨리. 내 손에 흑염룡이 날뛰고 있다. 빨리!
そんな、岡部さん、しっかりしてください。
아, 저요? 저는 원래 고향은 부산이고 지금은 경기도 시골에 짱 박혀 있습니다. 네. 난 경기도권이 서울처럼 다 화려할 줄 알았는데 여기는 완전 시골이더라고. 공기는 좋아. 근데 나머지는 좀.
俺は岡部さんではない。
으! 나는 교마다!
すいません、京馬さん。でも僕、どうしたら。
야, 루카코 운다. 이거 봐봐. 어씨. 심쿵하게 만드네.
お払いを急げ。この前教えた通りにやればいい。
예, 빨리, 빨리 해!
はい。
하야쿠! 하야쿠, 이게. 오, 뭐야. 오, 이 일러스트는 또 뭐냐? 미쳤다, 미쳤다, 진짜. 너무 이쁘다, 얘. <laughs> 여러분, 진정해요. 다 알잖아요? 얘는 오토코다. 알지만, 참. 와. 루카코는 진지한 표정으로 오오누사를 양손으로 꽉 쥐었다. 마치 검도인의 자세다. 꽤? 폼이 나와, 잉? 아, 어떻게 여자애를, 아, 그래, 이럴 수 있어. 맞아. 저도 하나 썰을 풀자면은 예비군을 갔는데, 아니, 뭐, 여자애가 와 있는 거야. 알고 보니까 걔가 남자더라고. 그거 보면서 느낀 게, 아, 이래서 동성애가 생기는 거구나라는 걸 느꼈어, 그때. 아니, 남자애가 군복 입고 예비군 받으러 왔는데 너무 이쁜 거야, 생긴 게. 근데 남자야. 루카코도 똑같은 거지. 뭐, 이쁘자, 뭐, 아이씨. 아무튼 간에, 얼굴이 새빨개진 채, 안절부절 못하고 있다. 아니요, 끝이 아니에요. 아, 이게 미치겠네? 날씨 탓에 인터넷이 계속 불안전합니다, 여러분. 진행이 매끄럽지 못한 점 제가 일단 사과를 드리고요. 만약에 계속 이게 끊기면 아예 한번 끊었다가 갈게요. 오늘 솔직히 얘기하면 지금 방송 6시간째거든요? 아까는 괜찮았어. 눈이 오면서 갑자기 또 이래. 에헤이, 니도 마음에 안 들지?
이씨. 아무튼 집중. 뭔가 끝 아닌데. <laughs> 뭔가 말하려 하지만 주저하고 있는 것 같다. 일단 저는 오늘 루카코 얘기 이것까지는 마무리 지을 거예요. 일단 조금 더 할 거야. 부끄러운 탓에 당황하고 있는 건가? 크! 미숙한 녀석. 네, 내일도 방송할 겁니다. 내일은 아마 7시부터 할 거예요.
頼む。悪よ。俺の中から追い出してくれ。
아, 미치겠다. 오늘 인터넷 상태가 영 안 좋네요, 여러분. 이게 방송이 원활하지가 못해서 조금만 더 하고, 일단 조금만 더 하고 얘만 마무리 짓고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 되겠어. 인터넷이 안 돼, 오늘.
俺はお前を殺したくない。
너를 죽이고 싶지 않아. 루카코 힘내. 할 수 있어. 루카코가 어떡해 눈물을 글썽거린다. 조금 걱정된다. 이 녀석은